야, 나 여기서 길 잃으면 안 되는데? 일로 갔나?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근데 지금까지 벌레나 뱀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을까요? 어제 갔던 동굴도 사우스2에 있는 동굴도 벌레 이런 게 개체수가 되게 적었는데 지금 뭐 설정이 잘못됐나? 야, 여러분 동굴 터는 재미가 없잖아. 나 이 키틴 구하러 왔는데. 여기에도 흑요석이 있네요? 원래 없지 않았어요? 최근에 업데이트 되는 건가? 뭐라는 거요? 무슨 노트? 이제부터 경험치 이빠이 들어가죠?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점프하면 안 되지. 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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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먹어주고. 아까서 처음으로 taming 할 때 뭐 할까요? 저는 트리케 추천해요. 트리케. 안정도 좀 초반에 배울 수 있고. 아, 가죽, 씨. 나 근데 이상하다. 진짜 왜 동굴에 벌레가 한 마리도 없어요? 이러면은 동굴 터는 의미가 없잖아. 아, 슬로우님 어서오세요. 씨, 얘 타고 오는 의미도 없잖아. 쿠거 타고 올걸. 쿠거 레벨업 시킬 겸 쿠거 타고 올걸. 나가는 길 까먹었다. 여기 무조건 올라가면 돼요, 이 동굴은. 야, 지금 30분을 길을 헤매가지고 여기까지 간신히 왔는데 성과가 없어. 야야야야! 그렇죠. 트리케는 기본이죠. 근데 저는 트리케가 지금 없다는 사실.
야, 렉. 야, 렉아. 동굴 하고 지금 그 화면 왼쪽 하단이랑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 표시가 나는데 저거 레벨업 표시입니다. 지금 경험치 이벤트 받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빨리 애들을 학살을 해야 돼요. 죽어, 죽어, 이씨. 야, 나 이벤트 중이야. 죽어. 야, 애들 좀 빨리 좀 나와봐. 야, 야, 야생들아, 야생들아. 보이지가 않니? 너라도 잡자. 야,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야, 지금 시간 가잖아. 시간 가잖아. 빨리 좀 죽어. 나 이러다가 집 가는 방향 잃어버리죠. 야, 돼지 도망가잖아. 아, 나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집으로 가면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경험치를 먹으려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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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난이도를 너무 낮춰서 애들 젠율이 적은 거 아닌가요? 난이도 150입니다. 난이도를 오히려 높였죠? 기본 난이도가 0.2인데 150까지 높여놨어요. 오케이, 레벨업 한번 했고. 밀댐, 밀댐. 야, 쇼하지마. 지금 바빠. 시간 간다고, 시간 간다고. 아, 나 이 액션 진짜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배고파. 다음 생에는 고래부로 태어나거라. 야, 씨, 경사보소. 아, 나 이게 나한테 고래벨 냄새가 안 나나? 내 옆에만 와도 오금이 저릴 텐데. 가자! 300 남았습니다. 300. 둘련마. 너 잡아야 돼. 너희 경험치가 필요해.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둘리 엄마. 빨긋빨긋해지고 있어요. 라면을 드디어 먹는다. 라면. 저 어르신분들 라면 좋아하시죠? 부럽다. 나도 라면이 맛있던 시절이 있었는데. 일로와, 일로와. 방금 겁나 큰 둘리 엄마 쓰러진 거 못 봤니? 야, 이제 애들 좀 몰려와 주네. 피 채우고. 한 번 더 채우고. 아, 됐어, 됐어, 됐어. 버려. 이 정도. 자, 가벼운 몸으로 다시 한번 달리자. 230 남았죠? 스피노 come on! Come on 스피노! 오, 60, 60! 경험치 좀 주겠는데, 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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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피나는 것 봐. 야, 이 쓰레기 같은 거 좀 먹지 좀 마라. 레벨업 했어, 또. 야, 레벨이 지금 208인데 경험치 이벤트 이거 무섭다. 진짜 쫙쫙 올라가네? 아이씨. 야, 인벤 정리하잖아. 인벤 정리. 넘어가지고 빨강이 나무는 뭔 말이에요, 이뻐양? Redwood 말하는 거예요? 나만 이해 못했나? 됐어. 그런 거 신경 쓸 틈이 없어. 지금은 레벨업이 문제야. 이 늑대는 내가 동굴에서 갖고 들어갔다가 못 빠져나와서 버리고 나오지 않는 이상 절대 죽지 않을 것 같아. 저 울프, 아, 저 곰식이, 곰식이 피 흘린다. 일로 와. 레벨 1. 미안한데, 괜히 미안한데 한 방에 가니까. 111, 110, 109, 레벨 28. 여기 경험치 좀 주겠죠.
아이고, 체력 또 떨어졌어. 또 반피야. 옆에 누구니? 둘려마 또 있다. Nice, nice, nice. 이 늑대나 세이버투스가 좋은 게 점프 뛴 상태에서 공격이 되는 게 너무 좋아. 멋있게 싸울 수 있어. 시작을 선빵을 멋있게 날릴 수 있어. 레벨 36. 갈리미무스 저리 가라. 아, 배워 뭐야 얘. 얘네들 공이 컸어. 나와 함께 손잡고 다구리를 쳐줬지. 째지마, 째지마, 째지마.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우선 왠지 크면은 경험치 많이 줄 것 같아. 17, 16, 15, 52짜리, 52짜리. 야, 10초 내로 죽여야 돼. 10초 내로 죽여야 돼. 9, 8, 7, 6, 5, 4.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3, 2, 1. 에이씨! 아, 아깝다. 미안해요, 전진원이. 아우, 까비다. 경험치 팍 먹을 수 있었는데. 겁나 무겁죠? 땡. 쓸데없는 거, 씨. 얘네 도대체 뭘 이렇게 많이 처먹은 거야. 무거워, 무거워. 뭐 이 정도 때려박고. 갑시다. 집까지 과연 얼마나 걸릴까, 내가. 아까 중앙동굴까지 가는데 30분 걸렸는데. 중앙동굴에서 집까지 가는데 또 얼마나 걸릴까요? 난 꼭 늪지대가 문제야. 늪지대만 들어가면 길을 잃어버려요. 됐어, 됐어. 경험치 됐어. 지금 캐릭터도 경험치 레벨업을 한번 했네요. 아우, 쪼랩들 세상. 아, 빨리 taming 좀 하고 싶어요. 아, 우리 11시 방송할까요? 치킨 먹고 싶어. 미치겠다 진짜 오늘.
이거 건너서 늪지대 건너서 그 다음 제가 살고 있는 섬이죠. 제가 살고 있는 산. 야, 이걸 이렇게 건너야 돼? 우선 헷갈리니까 길을 모르니까 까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높은 데로 올라가고 싶은데 못 올라간다. 먹방 꺼고 이제 먹방이 안 좋은 기억이 또 있기 때문에. 자, 방종 늦게 해요. 내가 배고파요. 근데 제 진짜 배고파요. 입안에 침은 계속 고이고 있고요. 그죠? 늪지대죠? 제 말이 맞죠? 아, 나이씨. 야, 이 쪼랩 4야. 사랑 1이랑 사랑이 빠졌네, 이것들이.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쭉 빨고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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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자, 점프 뛰는 악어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허리업하게 가죠. 아, 이러다 물리면 짜증나는데. 먹방하라고요? 우리 먹방. 아, 내 진짜 마지막 먹방 할 때 방송 끝나고 몇 분 계시나 봤더니 딱 2분. 그때 충격으로 먹방을 포기했습니다. 이번엔 집 바로 가는 것 같네. 아, 저리 치워. 아, 나이씨. 길이 없다. 길이 없으면 돌아가면 되죠? 야, 이 무슨 길찾기 게임이야? 미로 게임이야? 내가 사는 곳이 아닌데?
아, 길 잃은 것 같은데요? 아니, 가다 늪지대 하나 더 지나야 되나? 얘가 그거죠? 새로 나온 공룡. 레벨 1. 나 근데 taming 도구가 지금 하나도 없어. 얘도 고렙 나오면, 아, 고렙 taming 도구만 나오면 새로 나온 공룡들은 레벨 없이 taming 우선 해보죠. 어떤 공룡인지 너무 궁금한데. 확실히 얘랑 다르게 생겼죠. 뿌리나무. 먹방 원하시는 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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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두 분 넘었네요. 그냥 여기 늪지대가 두 개였나 보네. 아까 제가 기르는 게 아니었네요. 그러면. 비겨, 비겨, 비겨. 비기라고! 너 일로와. 너 때문에 낑겼었잖아. 네가 잘못했잖아. 근데 이런 데가 나오면 안 되는데? 먹방해도 할 말이 없어요. 아우, 그때 진짜 배고파. 어떡하지? 일로 가다 보면 집이 나올까? 이게 어디야? 아, 여기 옛날에 살았던 데 거기 같은데요? 아닌가? 워썬더도 지겹지 않아요? 오드메리님? 워썬더 뭐 딱히 재밌는 거 모르겠던데. 워썬더도. 레벨 14. 쪼랩 천지. 아, 뭐가 또 길지요. 길 좀 헤맬 수도 있는 거지. 야, 살아있는 애한테 파리 갖고 있냐. 와우, 쉣!
야, 다 주워 먹어. 확실히 늑대가 이게 세이버투스보다 검치호보다 벌레 시체를 잘 먹어요. 검치호는 딱 앞에 있는 것만 슬쩍 먹고선 또 멈추죠. 이동시켜줘야지 또 먹고. 잘 먹어 진짜 얘. 나는 산소 좀 찍고요. 지도에 집 표시해놔요. 아, 그래도 지도에 집 표시를 해도요, 제 지도에 제 위치가 안 떠요. 아, 이제 다 왔네. 옆에 섬이네요. 옆에 섬. 늪지대에서 길을 헤매는 거지 바다로만 나오면은 지형 다 알죠. 롤하는 중이세요? 지금 롤 빡게만 하는 중이라 채팅이 좀 적음. 재밌게 하세요. 롤 지면은 욕먹잖아요. 자, 좀 버릴 거 버리고. 프라임 진짜 많이 나왔다. 프라임 쓸데가 없다는 거. 먹방 안함. 나 이따 치킨 사가지고 술 한잔 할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 술 먹으면서 먹방하는 게 좀 애매해. 말실수도 할 것 같고. 네, 리아이세요, 자손님. 다시 돌아왔는데 곰이 있네요. 방금 곰이 보였나요, 화면에? 아우, 나 배고픈데 왜 자꾸 배는 나오죠, 요즘? 겨울에, 이번 겨울 되고, 제가 원래 겨울 되면 추울 거 대비해서 살을 찌우는데, 이번 겨울은 안 추울 것 같아가지고, 별 생각 없이 살았거든요. 근데 자동으로 찌네? 4kg 쪘어요, 4kg. 어우, 배가 접혀 막. 술 먹는 게 어때서요? 술은 몸에 안 좋아요. 떵슬로님은 몇 살인데 술을 먹어요? 나도 술을 먹는데 뭐 우리 방에 중2인데 술 드시는 분도 계셨고. 어이야. 쏘리 도도.
이게 어디 낑겼니? 바위에 낑겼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생선살 주네? 쟤네 포유류잖아요. 너 뭔데? 얘 뭔데 나한테 시비네. 모카형 술 담배 다 하는 중. 모카님 술 안 드시잖아요. 네, 박진영님. 모카님 나랑 있을 때만 술 안 먹은 건가? <laughs> 나랑 먹기 싫어서? 이야. 야이씨, 길 잘못 들었잖아. 얘네 뭐 자동 오토 운전 이런 거 없나? 내 목적지 찍으면 알아서 가주는 거. 옛날에 무슨 말 타고 가는데 말이 늘상 주인이 가던 기생집을 그 주인이 잠든 사이에 데리고 갔다가 주인이 목으로 칼로 목을 쳤던 이야기가 있죠. 그런 것처럼 얘도 좀 알아서 좀 가줬으면 좋겠다. 늘상 가는 집 같은 거는 지가 알아서 쭉 체크해서 갔으면 좋겠다. 11님 저 아크 사면 같이 해요. 저 지금 싱글 플레이예요. 나중에 멀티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 유튜브 같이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죠. 여자랑만 먹습니다, 저는. 너무해. 이거는 다 썩히죠 뭐. 죄다 내 뱃속으로 들어와라. 썩혀버리자. 프라임 따위 필요 없어. GTA 5 방송 옛날에 했었습니다. GTA 나오고 그 다음날 바로 샀거든요. 그때 잠깐 했었고요. 그때 방송 말아먹은 기억이 있어서 그 후로는 GTA 안 합니다. 모자 신발 완성이죠, 이러면. 빨리빨리 하나 더. 여기 박아주고 뭘 어떻게 박아야 될지 애매하네. 뭐 이렇게 박아주면 될 것 같아요.
썩고 썩고 썩고. 반띵 반띵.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쌈박하게. 트라우마가 많으신 듯. 아, 그때 제 GTA 할 때 세포게임 같이 했었는데 세포게임을 먼저 했거든요. 세포게임을 하면은 60명 넘게 보시는데 GTA로 바꾸면은 시청자가 한 명, 두 명? 같이 플레이하는 사람들도 게임 도중에 아프리카 튕기면은 안 들어와. 그냥 게임만 같이 해. 그랬던 충격이 있어서 GTA도 안 합니다. 안 만들어진다. 얘는 된다.